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물초대석의 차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영등포구 의사회 이용배 회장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회장님께서는 지금 영등포구 의사회 18대 회장직을 맡고 계시는데요. 의사회가 추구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영등포구 의사회는 영등포구 의사회원의 친목, 연수교육 및 권익보호와 구청보건소와 협조하여 구민에 대한 의료봉사 및 질병예방교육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영등포 구민에 대한 건강 증진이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네, 함께 활동하시는 구성원들도 궁금한데요. 어떤 분야를 진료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함께 하시나요?
네, 회원은 영등포구 관내에 개원하고 있는 개업의사 260여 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과, 외과, 소아과, 산부인과, 정형외과, 이비인후과 등 각 과가 다 망라해 있죠. 중소병원까지 합하면 300여 명이 넘고 있습니다.
네, 1933년에 발족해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많은 일을 하셨고 또 현재에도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동안 어떤 활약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영등포구 의사회는 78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의사회입니다. 수년 전까지만 해도 영세민에 대하여 무료 진료를 지속적으로 실시해왔지만 의료보호제도의 시작으로 영세민 무료 진료는 중단하였으나 외국인 노동자 무료 진료를 하고 있으며 작년에는 일본 지진 쓰나미 등 국내외 큰 재해에 대한 각종 성금 모금에 참여하고 불우이웃 돕기, 수재민 돕기, 태안 원유 유출사고 피해 복구 의료봉사 참가, 조손 가정 돕기 등을 하였습니다. 특히 7년 전부터는 군의 보건소와 연대하여 어르신 만성병 무료 검진을 연 2회 시행하고 인플루엔자 등 전염병 유행 시 예방교육 및 치료, 백신 접종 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부터는 연말에 구의사회원으로부터 성금을 모아 군의 고등학생에 대한 장학사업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고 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일들을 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하고 계신 사업이 있다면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
예, 작년부터 시행한 고등학생에 대한 장학사업을 더욱 확대 발전시키고 관내 어르신 만성병 무료 순회검진 및 외국인 노동자 무료 진료 외에 관내의 케이블이나 방송국을 통하여 건강보건교육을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구청과 협의하여 소아 무료 필수 예방 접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구청에서 예산이 확보되면 관내 의원에서 소아 필수 예방 접종을 무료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저출산 대책과 연계되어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네, 듣기만 해도 정말 훈훈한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영등포 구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오랜 전통을 가진 영등포구 의사회는 영등포 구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하여 질병 치료뿐만 아니라 예방 및 재활 사업까지 구청 및 보건소와 긴밀한 협조를 통하여 진행하여 왔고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사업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며 관내 고등학생에 대하여 장학사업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아무쪼록 영등포 구민의 건강과 가정의 밝은 미소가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등포구 의사회 이용배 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의사는 환자의 몸을 고치지만 명의는 환자의 마음까지 치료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영등포구 의사회 회원분들도 본인이 명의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영등포구 구민들의 마음까지 치료해주길 바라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